네, 안녕하세요. 퀀트 마스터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을 제작하는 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칠리즈 분석 영상이고요. 아, 칠리즈가 엄청나게 올랐었죠. 자, 알고 보니까 이 칠리즈가 엄청난 계획을 갖고 있는 것을 확인이 되면서 2024년 이 새해 들어서서 굉장히 큰 상승을 해주고 있었고요. 일단 칠리즈가 2023년 결산을 발표하면서요. 자, 한국 시장 진출을 본격화하기로 했습니다. 이게 코인 시장에서는 한국 자금의 비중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러한 결정을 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김민재 선수를 칠리즈 글로벌 브랜드 ambassador로 발탁을 했고요. 자, 서비스 출시 5주년 기념 rebranding을 진행을 하면서 이 로고죠. 새로운 로고를 선보였습니다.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칠리즈 랩스를 설립을 해서 스포츠 중심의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지원을 하고 한국 시장에서만 무려 1천만 달러를 투자를 해서 암호화폐 생태계를 활성화하고 스타트업을 육성한다는 그런 계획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자, 요약하자면 한국을 굉장히 중요한 나라로서 여기면서 지금 적극적으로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고, 자, 여러 가지 마케팅과 투자를 진행을 하면서 다른 코인들과는 차별화되는 그런 전략을 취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는 것이고요. 자, 이렇게 적극적으로 마케팅과 투자를 진행하는 그런 코인은 못 봤는데 이 칠리즈가 거의 유일하지 않나 생각이 될 정도로 정말 좋은 활약을 선보이고 있고, 자, 앞으로 코인 불장이 올 텐데 칠리즈가 굉장히 기대되는 상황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이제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하시면서 반드시 고려해야 될 핵심 사항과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매 시에 핵심적으로 판단해야 될 사안은 현재 종목이 추세 상승인지 여부, 자, 그리고 현재 위치가 유리한 가격대인지 아니면은 불리한 가격대인지, 자, 그리고 저항은 어디고 지지는 어디인지, 현재 해당 종목의 세력이 빠져나간 상황인지 아니면 일부만 차익 실현하고 앞으로 계속해서 끌고 갈 것인지, 자, 이런 것들이 매매 핵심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말씀드린 부분과 함께 여러분들께서 더 우선적으로 판단하셔야 되는 부분은 이 수많은 코인들 중에서 이 종목이 진짜 강한 종목이 맞는지 파악을 하셔야 되고, 자, 그 부분을 판단하기 위해서 제가 예전 차트의 모습을 참고를 하셔야 된다 강조를 드리고 있죠. 자, 일반적으로 코인들 같은 경우는요, 2021년 그 엄청났었던 불장 이후에는 계속해서 하락을 하면서 이 2022년, 2023년도 별일 없이 하락 혹은 횡보로 마감을 했는데, 자, 칠리즈 같은 경우는 2021년부터 해서 엄청난 파동 계속해서 만들어주고 있죠. 자, 이렇게 매우 이례적인 움직임을 보였던 만큼 언제든지 시장에서 강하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 자, 여기 연두색 선이 50선인데요. 이 50선을 결국에 올해 돌파를 했습니다. 자, 이제 막 50선을 돌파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에서 더욱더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겠고요. 자, 이렇게 이격을 좁힌 상태에서 돌파하는 게 핵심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이런 시점이 3년에서 5년마다 한 번씩 옵니다. 상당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전 차트의 상황들이 반드시 현재 영향을 준다는 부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가격이 유리한 가격 구간인지 불리한 가격 구간인지를 따질 때 세력이 현재 평단가를 계산하는 것이 중요한데, 자, 칠리즈 같은 경우는 이 바닥권에서 올라온 지 얼마 안 됐죠? 이 전체적인 차트의 모습에서도 별로 올라온 것이 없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일단 현재 세력은 수익권일 것으로 추정은 되나, 자, 약수익 정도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가격이 눌리게 되는 경우 세력들도 가격을 방어해주고 지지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시점이 오는데, 그때를 보통 맥점이라고 보는 것이고요. 자, 지금의 가격대가 불리한 가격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현재 칠리즈가 계속해서 치고 눌리는 그런 흐름으로 전개가 되고 있죠. 자, 이렇게 눌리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확장이 되게 되면 계속해서 조정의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11월, 12월 다 그런 영향이 있었고요. 자, 그래도 결국 현재 추세가 상승 추세로 진행이 중이고요. 앞으로의 모습도 이렇게 치고 눌리면서 결국은 바닥을 높여주는 그런 흐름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이렇게 역삼각 수렴 후에 다시 한번 강하게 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지만 아무래도 매일 종목을 분석해드리고 있지 못하다 보니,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도, 자, 매수 맥점 시그널들, 매수 맥점 시점들, 주봉상 볼린저 밴드 이 중심선을 지켜주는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잡고 계셔서 타이밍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414-0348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8414-0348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